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회 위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태용 의원입니다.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부터 본 의원과 아홉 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공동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본 조례안은 인플루엔자 발생 및 유행 예방, 확산 방지를 위하여 무료 예방접종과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국민의 건강 증진 및 유지에 기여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이 조에서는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지원 대상자를 규정하였으며 안 제삼 조부터 제오 조까지는 무료 예방접종의 실시 및 위탁계약 체결, 해지 근거를 마련하였고 안 제육 조와 칠 조는 예방접종 비용 상환 및 이의 신청에 대한 절차 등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팔 조에서는 예방접종으로 인한 피해 보상 시 보상 대상자의 범위 및 보상 기준을 정하도록 하였고 안 부칙 제이 조에서는 고위험 직업군에 대한 무료 예방접종 유효 기간을 명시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복지건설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및 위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조, 에, 조례 제정에 따른 의견 청취는 지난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 육 일간 입법 예고를 진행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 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